자, RED 직선의 방정식 질문 받을 테니까 RED 170, 171페이지를 펴주시고, 자, 170, 171페이지 중에 질문 2-1번 또 1-1번.
2-1이요.
자, 1-1번이랑 2-1번 문제 볼 테니까 잘 한번 봐봐. 자, 잘 봐. 최대한. 자, 두 직선이 있었어. 자, y는 4분의 3x. 그 다음 y는 얼마냐면 y는 3분의 2x. 근데 얘하고 서로 만나는 두 직선을 그었을 때 발생하는 이 길이들의 비율에 대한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야. 문제가 원하는 게. 근데 이게 우리가 이제 사실 직선의 기울기라는 것이, 여기는 기울기라는 것이 사실은 이 직선에 포함되어 있는 두 점에서 x의 증가량과 y의 증가량의 비율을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이 길이를 4k라 하잖아. 그럼 이 길이를 3k라 할 수 있어요. 4분의 3. 그럼 이 직선의 기울기가 3분의 2라는 건 x의 증가량과 y의 증가량의 비율이 3대 2라 했으니까 그럼 내가 얘를 3의 2라 하고 얘를 2의 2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문제 주어진 그 길이 구하는 거에 다 집어넣으면 AK 약분 다 돼서 그냥 답이 나옵니다. 1-1번 문제. 자, 기울기의 의미. 자, 우리가 뭐 교점좌표 구하고 뭐 할 필요 없는 거야. 기울기가 갖고 있는 의미를 잘 이해해달라는 얘기죠. 자, 2-1번 문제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2-1번 문제. 자, 2-1번 문제는 뭐냐면 점 두 점이 있었어. 야, 여기 A라는 점이 있어서 3,17이라는 점이 있었고, 자, B라고 하는 점이 어마무시한 점이 있었습니다. 자, B라는 점의 좌표가 얼마가 나왔냐면 48, 자, 281이라고 하는 점이 있었는데 이 문제가 원하는 건 이 선분 안에, 자, 주의할 거는 얘들아, 선분이라는 건 양끝점을 포함하는 거야. 이 안에 x좌표랑 y좌표가 모두 정수인 점이 과연 몇 개 있느냐. 이게 이 문제의 의도입니다. 자, 여기부터 여기까지 정말 무수히 많은 점이 있을 텐데 그 중에서 x좌표, y좌표가 모두 정수인 점이 몇 개 있느냐. 자, 보세요. 기울기를 먼저 조사를 해보면, 자, x 증가량 48에서 3을 뺀 45분의 y 증가량 281에서 17 빼면 얼마야? 273인가? 64인가? 얼마지? 64? 64? 오케이, 64. 자, 요게 지금 기울기죠. 그래서 분모 분자 3으로 나눠주면 15분의 3으로 나누면 80, 240 날아가니까 88? 맞나요? 24, 24. 맞지? 어? 근데 더 이상 약분이 안 돼.
자, 이 얘기 무슨 얘기냐면 기울기가 15분의 88이라는 얘기는 더 이상 약분이 되지 않는다는 얘기는 여기서 x값이 15개 늘 때 y값이 88개 늘어야 처음으로 정수인 점이 나온다는 얘기고, 또 x의 값이 15만큼 증가하고 y값이 88만큼 증가해야 처음으로 좌표가 정수인 점이 나오게 되게 된다. 근데 그거를 또 일일이 셀 필요도 없는 게 뭘로 약분했습니까? 3으로 약분했죠. 그 얘기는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3등분하는 점들이 바로 좌표가 정수인 점들이 되겠구나. X 증가량, Y 증가량. 서로 소인 기울기를 구했을 때 약분한 개수만큼의 그 간격만큼 개수가 나오게 되겠다. 그래서 점의 개수는 하나, 둘, 셋, 네 개의 정수인 점이 있다. 뭐 실제로 구하면 구할 수 있죠. 자, X값 13개 들어가지고 그래서 18, 자, Y값이 88만큼 내면 90에 105 라는 점이겠고, 또 마찬가지로 X값 15개 내면 33, 자, Y값이 80만큼 는 건 193이라는 놈이 바로 내가 원하는 선분 위에 있는 X좌표, Y좌표가 정수인 점의 개수가 되겠다. 4개. 이게 구하는 거야. 막 책이 없어도 잘 이해할 수 있겠지, 시연아? 문제 의도는? 자, 170, 171페이지 중에 질문 있으면 질문하는 거야. 괜찮아. 질문해도 빨리 해. 자, 넘어가서 172, 173. 5-1 또 6-1. 자, 5-1, 6-1. 5-1, 6-1 갑니다. 자, 5-1번 문제는 얘가 두 직선을 나타내야 되는데 이거 판별식에 판별식 0 하면 돼. 내가 볼게. X제곱에 더하기 xy에 더하기 my제곱에 마이너스 5x에 더하기 2y에 플러스 4는 0이라고 하는 이 뒤에 두 직선을 나타내야 된대. 근데 두 직선을 나타내려면 예를 들어 어떤 형태로 인수가 되냐면 뭐 x 빼기 y 더하기 1과 자 2x 더하기 3y에 예를 들어 뭐 더하기 4다 뭐 이런 식으로 x하고 y가 난 두 개의 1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돼야 두 직선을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자 결국에 이 문제가 원하는 건 야, 이 두 놈이 서로 다른 두 직선을 나타낸다? 서로 다른 x하고 y가 난 1차식으로 인수분해 되고 싶다는 뜻이고 그래서 판별식이 0이 돼야 된다. 자, 이렇게 접근을 하죠. 근데 혹시 이걸로 설명이 좀 부족한 사람 있어? 왜 판별식에 판별식이 0이 돼야 되고 또 얘 말고 판별식에 판별식이 0이 되는 이유를 잘 모르겠다. 개별적으로 물어봐, 지현아. 알겠지? 어?
예.
물어봐. 꼭 물어봐야 돼. 꼭 물어봐야 돼. 이해를 해야지 이게 기억이 나니까. 그래서 판별식에 판별식 0 하면은 n가 구할 수 있고, 그럼 그거 가지고 인수분해 실제로 해주신 다음에 직선 각각 표시해 주시면 그 직선과 y축이 만드는 넓이를 계산할 수 있다. 이거 방상고인가? 에 나왔던 문제죠. 방상고 5번인가? 에 나왔었던 문제인데. 자, 다시 한번 기억은 해둬야 돼. 기억은 해둬야 돼. 다시 한번. 자, 그 다음에 몇 번이었어? 몇 번이었어? 6번? 자, 6번에 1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어컨 약간 끌까?
야, 6번 해본 문제 봐봐. 지금 여기 생겨먹은 정말 거지같이 생긴 사각형이 있었어. 사각형이 아주 아주 거지같이 생겼어요. 자, 여기가 원점이고 이 점의 좌표가 7,6이고 이 점의 좌표가 0,9고 이 점의 좌표가 4,9겠고 그럼 이 점의 좌표는 4,6인 자, 이러한 사각형의 넓이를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 이 도형의 넓이를 2등분을 하고 싶은 거야. 그럼 상식적으로 여기 지나간다 치자. 위의 넓이가 크냐 아래 넓이가 크냐? 아래 넓이가 크지? 그냥 그림을 봐도 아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넓이를 2등분 하려면 어디를 지나가야 된다? 자, 여기를 지나가는 상황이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니네 들어야 되는 거야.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이해할 수 있겠니? 자, 그럼 볼까? 원래 도형의 넓이를 계산해보자. 자, 여기 가로 길이 7이고, 응? 원래 도형의 넓이 구할게. 자, 원래는 7, 9, 63에서 그 여기가 지금 3이고 여기가 3이니까 3, 3은 9를 빼가지고 처음 넓이가 얼마냐면 52였단 말이야. 52. 처음 넓이가 52. 어? 근데 걔가 2등분을 다 가려면 요 넓이 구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 넓이가 얼마가 돼야 된다? 그러니까 26이 돼줘야 돼. 26. 26. 괜찮겠냐? 왜 나 좀 뭐 잘못 계산했냐?
63 빼기 9가
어? 63 빼기 9가 52. 54. 27. 그죠? 이상해. 구분을 다시 다 해야겠어. 선생님도 지수랑 같이 앉아서 구분을 좀 해주셔야겠다. 맞지? 54? 54. 맞냐? 야, 간다. 내가 이 길이를 네모라 한 다음에 여기 길이 6이고 여기 길이 7이니까 평행사변형의 넓이에 의해서 자, 2분의 7 더하기 네모에다가 높이인 6을 곱해주신 것이 27이 돼야 된다. 그럼 약분되고 계산하면 네모값이 얼마다? 2가 되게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네요. 그러니까 네모값이 2라는 건 x좌표가 2개 빠져야 되니까 이 점의 좌표는 5,6이 되는 거고 그럼 이 직선의 기울기는 얼마가 된다? x 증가량 5분의 y 증가량 6인 자, 5분의 6이 내가 원하는 직선의 기울기다 라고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네요. 뭐 3등분이 된다, 4등분이 된다 다 그렇게 하면 되는 거야. 알겠지? 자, 이게 바로 6-1번. 자, 172, 173페이지에 또 궁금한 거 있어? 자, 172, 173페이지 중에 궁금한 거 없으면 넘어갑니다. 자, 174, 175페이지 중에 질문.
9-1이요.
9-1번. 또?
12번에 니은이요.
오케이. 자, 9번 1번 문제 볼까요? 또 등분이네. 자, 원점과 8,0과, 아니다, 6,0과 자, 사다리꼴이죠. 자, 누구냐면 1,4와 여기는 5,4. 근데 이 도형의 넓이를 몇 대 몇으로? 3대 7의 비율로 나누는 직선의 방정식이 궁금하다. 뭐 이런 의미인 것 같아. 원점 지나고. 원래 넓이 계산해야지. 자, 밑넓이 6에, 밑변 길이 6에, 높이는 x좌표 차이인 4를 평균 내주시고, 그 다음에 높이인 4를 곱해주면 이것이 원래 도형의 넓이 20이죠.
자, 20의 넓이를 실제로 3대 7로 나눈다는 얘기는 실제 넓이가 6이 된다는 얘기고 실제 넓이가 14가 된다는 뜻이고, 그럼 니네가 이제 선택을 해야 돼. 삼각형을 구할까 사각형을 구할까? 삼각형 구하는 게 편하겠지? 자, 마찬가지로 이번에 이 길이를 네모라고 한 다음에 이 삼각형의 넓이를 계산해 보면, 자, 2분의 1 네모 곱하기 높이에 해당하는 4를 곱한 놈이 뭐가 된다? 6이 돼주셔야 된다. 그럼 나누면 2의 2인 거야? 3이 된다는 사실을 확인하게 되네요. 자, 그러면 1,4에서 오른쪽으로 3칸만큼 움직인 이 점의 좌표는 4,4가 될 것이고, 자, 원점과 얘를 지나는 직선은 바로 y는 x가 돼서 m값은 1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네요.
선생님 근데 3대 7로 안 되고 7대 3으로 이렇게 될 수 있죠.
응? 아, 이게 3대 7인데 누가 3이고 누가 7인 걸 모르지 않느냐?
아, A, B의 종이랑 다 있어요.
그쵸. 선분 AB에 있는 점을 지난다 했으니까 그게 맞는 거야. 자, 문제 주어진 조건을 좀 더 유심히 보길 바라고. 자, 12번 1번입니다.
7번 1번에 니은만.
니은만 k가 1보다 크면? 야, 1 더하기 k만큼의 x에다가 그 다음 플러스 k 빼기 1만큼의 y, 그 다음에 는 3k라고 하는, 딴 친구는 혹시 뭐 기역이나 디귿 안 궁금해? 괜찮아? 그럼 니은만 본다? 야, 보자. K가 1보다 크면 y 절편이 음수야? 라고 지금 현재 물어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y 절편 어떻게 해? x 대신에 0을 대입해서 얘를 사라지죠? 그럼 y 값은 지금 현재 얼마가 되냐면, 아, 이게 문제네. Y 절편이 k-1분의 3k인데 k 값이 1보다 크면 이 친구 양수고 이것도 양수네. 그럼 y절편은 양수니까 얘 말은 잘못된 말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k 값의 증가것이 지나는 점을 구해서 하는 방법도 있는데 니은처럼 y절편 물어보는 거면은 그냥 절편만 계산해 주는 게 오히려 낫겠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176, 177페이지 중에 질문. 자, 176, 177페이지 중에 질문.
15-1번이요.
몇 번?
15-1번.
15-1번? 자, 봅시다. 아, 자, 15-1번도 문제 난이도는 좀 있지만 좀 우리가 좀 많이 살펴봤던 문제지. 자, 15번 1번 문제 볼게. 자, 문제는 뭐니? 야, 0,2하고 mx-y에 마이너스 m 더하기 1은 0이라는 놈의 떨어진 거리의 최대값을 지금부터 구해보고 싶은 거야. 자, 방법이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일단 우리가 했던 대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는데 나는 이걸 별로 추천하지 않는다 그랬어. 근데 기억이 안 나면 이거라도 해야지. 자, 점하고 직선하고 떨어진 거리 각각 x계수 제곱하면 m제곱에 y계수 제곱하면 더하기 1에 루트를 씌워주시고 그 다음에 0 대입하고 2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m에 마이너스 1에는 절대값. 근데 알겠지만 절대값 안은 부호를 뒤집어도 상관없기 때문에 자, 요 놈을 내가 바로 점과 직선 사이에 떨어진 거리라고 볼 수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얘가 언제 최대가 되는지를 구할 수가 없어.
만약에 분자가 상수면은 얘가 최대가 되기 위해서 분모가 최소가 된다. 그래서 m값은 0이죠? 이렇게 할 수 있거든. 근데 지금 m이 위아래 둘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값을 구할 수가 사실은 없다.
저것도 m이 0이면 되지 않아요?
근데 최대가 되려면 얘는 분자가 더 커야 되거든.
그러니까 분모가 최소값을 가지면
그러니까 분모는 최소가 돼야 되고 분자는 최대가 돼야 되는데 분자가 최대가 되는 게 m값이 0이 아니니까. 그러니까 위에가 상수일 때만 그런 풀이가 가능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막히기 때문에 이거는 이렇게 푸는 게 아니다. 애초에 이렇게 접근하는 것 자체가 조금 안타깝다. 자, 왜? 얘는 이 풀이죠. 자, m이 있는 것과 없는 것으로 분류해주면 mx 빼기 1 더하기 마이너스 y 더하기 1은 0. 항상 어떤 점을 지나죠? 항상 어떤 점을 지납니까? 항상 1,1이라는 점을 지나죠. 근데 외부에 있는 0,2라는 점으로부터, 자, 집중해. 외부에 있는 0,2라는 점으로부터 이 점을 항상 지나는 직선의 길이가 최대가 되려면 어떻게 된다? 수직이 돼야 된다. 이게 최대값이다. 지현아, 혹시 지금 내가 설명한 거 알겠냐? 알겠어? 옛날에 많이 했던 건데 뭐 여러 단원에서 사실 다뤘던 부분이라. 루트 2 끝. 그때 m값을 구해라? 그럼 뭐 1이라고 얘기하면 되겠지. 자, 어떠한 의미인지 한번 잠깐 볼까? 구체적인 계산이 아니라, 야, 나 점이 있어. 고정된 점, 정점이 있었고 여기도 어떤 점을 지나는 수많은 직선들이 있었단 말이야. 자, m값에 관계없이 항상 어떤 특정한 점을 지나는 이런 수많은 직선들 중에서 과연 이 점하고 떨어진 거리가 최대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이 직선은 좀 떨어진 거리가 짧네. 아우, 가까워. 너무 가깝다, 야. 좀 더 멀어주자. 그럼 너는 어우, 좀 더 멀어졌다. 방금보다 조금 멀어졌네. 떨어진 거리. 근데 걸어진 거리가 최대가 되기 위해선 얘랑 수직이 되는 상황이 돼야 되기 때문에 외부의 점과 그 직선이 m값에 관계없이 항상 지나는 점의 점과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해주면 바로 최대값을 구할 수 있다. 이거죠. 야, 근데 간혹가다 이거를 했을 때 분자가 상수돼가지고 이렇게 풀 수 있는 문제가 있는데 그런 문제가 좀 많이 나와. 그리고 또 실제로 내가 볼 때는 그냥 안타까워서 내는 것 같고, 근데 이게 만약에 사라지지 않은 경우는 무조건 이렇게 풀어야 되거든. 그러니까 당연히 얘는 두 번째 풀이를 기억해 두시는 게 맞겠죠. 자, 15번에 1번이었고 또 15번에 1번 말고 또 질문 해주세요. 없나? 넘어갈게. 자, 178, 179페이지 중에 질문.
8-1.
18-1번. 아, 이거 좀 어려워. 야, 니네가 지금 질문을 안 하는 이유가 문제를 안 풀어서라면, 그죠? 혼나야 되는 건데, 진짜.
선생님이 학생들한테 원하는 게 그렇게 많은 게 아닌데. 진짜로. 지각하지 말고. 숙제 해오고. 끝. 자, 봅시다. 정사각형 OABC의 한 변이 어떤 직선 위의 점이냐면 이 직선 위의 점이래. X 더하기 MY 빼기 4는 0이라고 하는. 자, 이것은 m값에 관계없이 항상 어떤 점을 지나냐면 4,0이라는 점을 지나요. 이 직선은 항상 4,0이라는 점을 지난단 말이야. 근데 문제에서 m값이 양수라 했고, 그죠? m값이 양수? 오케이. 양의 상수 m이니까. 자, m값이 양수면 이 친구의 기울기는 음수겠지. 그래서 얘를 지나는 어떠한 직선이 있었고, 여기 하나 막 그릴게. 직선이 있었고, 이 직선 안에 한 선분이 포함되는 정사각형을 만들고 싶은 거야. 자, 한 점은 5야. 근데 나머지 세 점이 있을 텐데, 나머지 세 점 중에 두 점이 이 직선 안에 포함돼야 된대. 그럼 그림은 어떻게 해? 이런 형태의 그림을 그리면 되겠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 직선에 포함된 선분이 누구에 의해서? 이 점에 의해서 2등분 당하도록 하는 m값. 그럼 이 그림은 아닌 거지. 그럼 어떻게 그림이 그려져야 될 것인가? 그래서 기울기를 좀 더 바꿔봤지, 내가 한번. 기울기를 바꿔봤지. 그러면은 이 직선 안에 포함된 두 점을 가지고 정사각형을 만들어 보려고 했더니 아, 2등분은 되지 않았지만 아까 그림과는 좀 더 그래도 가까워졌죠? 그죠? 그럼 어떻게 해? 기울기를 더 눕혀야겠네? 자, 그럼 과연 어떻게 해야 기울기가 과연 얼마야? 이 직선에 포함되어 있는 선분의 길이가 이 점에 의해서 2등분 될 것인가? 그게 이 문제의 목적이거든. 그러니까 그거에 맞게끔 그림을 잘 그려주는 게 중요한 거고. 근데 이런 생각을 해보자. 야, 내가 나름대로 정사각형인데 길이가 2등분이 되면은 이 길이 비율이 지민아 2대1이 되니까 그럼 어떻게 그림을 그려주는 게 낫느냐? 자, 여기가 2대1이 되게끔 요렇게 그림을 그려주셔야, 자, 2대1이 되게끔 이렇게 그림을 그려주셔야, 자, 한 변의 길이가 이 점에 의해서 2등분 당할 수 있겠다. 이게 내가 원하는 그림인 거야. 그래서 바로 이 직선의 기울기가 얼마인지를 구해보고 싶은 거고, 이 문제가 원하는 게. 그러니까 다양하게 이동을 해본 거죠. 이런 상황이 돼야 되는 거구나. 자, 그러면 윤진아, 눈 떠라. 좋은 말로 할 때. 루트 5고. 자, 내가 지금 궁금한 게 이 직선의 기울기, 이 각에 대한 탄젠트, 물론 음수지. 그래서 얼마? 마이너스 2가 내가 원하는 기울기다 라고 봐주시면 돼요. 아니면 물론 이 직선의 기울기를 구해서, 자, 이 직선의 기울기는 어떻게 해? 이거에 대한 탄젠트인 2분의 1이거든. 우리가 직선이라고 하는 건 항상 탄젠트로 생각하라 했어.
또 모르는 표정, 아, 이게 진짜 수도 없이,
저 4,1인데 왜 루트 5 이렇게
비율.
비율?
비율. 그러니까 점은 중요한 게 아니야. 기울기 중요한 거니까. 비율 본 거야, 비율. 야, 봐. 어떤 직선이 X축과 이루는 각도의 크기는 이거에 대한 탄젠트. 잘 모르겠다, 손들어. 아, 진짜로. 이거 설명해 줄게. 이 직선의 기울기는 이 각에 대한 탄젠트라는 거 잘 모르겠다. 다 알겠어? 전 알겠어? 윤진아 알겠냐? 어?
아마도?
어. 야, 그러면은 내가 지금 이 직선의 기울기를 구하고 싶으면 이 각에 대한 탄젠트를 구해야 되는데 2분의 1이란 말이야. 맨날 탄젠트가 이것만 할 필요 없잖아. 아무 탄젠트나 가면 되는 거지. 2분의 1. 그러니까 이 선의 기울기가 2분의 1이니까 이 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2라고 끝. 이 문제 정답. n값은 마이너스 2라고. 아, 기울기가 마이너스 2가 되려면 n값은 그럼 2분의 1이겠죠. 아, 참 또 왜 또 기분 좋게 수업하려고 그러는데 숙제들 이렇게 또 안 해오시면은 선생님이 또 열심히 준비한 것도 설명해 주는데 뭔 소리인지 하나도 못 알아듣는 표정으로 또 보고 있어요. 저 졸고 앉았고.
아니, 일부러 주는 게 아니에요.
미필적 고의라고 알지? 너는 네가 졸 거를 알고 있어.
아니, 근데, 어,
어. 방법이 없다고 대안이 없어? 어쩔 수 없이 조는 거야? 그럼 이거 갖고 나가. 쳐서 들어. 그럼 되지 뭐. 그래. 내가 옮겨줄게. 으차!
너무 친절하셔가지고.
겁나 친절하지, 씨.
너무 친절하신지, 뭔가 많은데요.
아, 참나.
여기서 안 나와.
뭐라고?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자, 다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78, 179페이지 중에 질문. 야, 니네 근데 진짜 숙제 안 하면서 이렇게 성적 나오길 바라는 건 좀 약간 나쁜 마음이야. 어? 숙제를 하고 내가 문제를 배워가서 해야지. 언제까지 선생님이 맨날 나올 가능성 높은 거 계속 추리고 추리고 남에 의존해서 왜 성적이. 니네 사교육에 의존해가지고 성적 너무 잘 나오고 그러면 그것도 나중에 니네 대학 가서 어떡할 거야. 대학 가서 어떡할 거야. 열심히 공부해서 대학 갔어. 사교육의 힘으로. 어? 그 대학 가면 어떡할 건데. 아, 대학교도 학원 있대. 대학교도 학원 있다 하더라고. 옛날에 선생님이 대학 다니는데 어떤 친구가 문제 겁나 잘 풀더라고. 막 역학을. 그래서 야, 너 이렇게 잘 푸냐 했더니 학원 다닌대. 그래서 대학생 다니는 학원 있어? 있대. 있대. 뭐 비싸다고 하는 게 했는데 하여튼 있다 그러더라고. 그러면 계속 그러면 그래. 그 직장 갖다 쳐. 그러면 어? 니네가 열심히 공부해서 예를 들어 뭐 삼성 갖다 쳐. 그럼 삼성 학원 다닐 거야 또? 삼성 어?
자, 178, 179 중에 질문. 야, 빨리 가자. 계속 내가 질문하고 이러면은 또 선생님이 또 여기 또 이 분노 게이지가 쭉 해서 나중에 또 아, 숙제를 다 <laughs> 이럴 것 같으니까 넘어갈게. 180, 181페이지.
네, 수심 구하는 뭐 특별한 공식 같은 거 없어요?
는 없어. 그러니까 수심이라는 게 아까 어떻게 구하는 건지는 얘기해줬지? 그지? 우리가 이제 아까 첫 번째가 두 번째가 질문했던 문제에서, 그죠? 수심을 구하는 일반적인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다른 어떤 공식은 없어요. 자, 182, 183페이지 중에 질문.
26-1번에 나요.
26-1번에 나.
어쩌다 나가 이런 형태로 되는지 모르겠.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의 분모는 뭐죠?
아니 근데 이 점을 여기다 대입한 거예요. 기억.
분자는 대입을 한 거지.
분자는 대입한 거고
분모는 x계수하고 y계수를 제곱해서.
y에서 제곱하면 1이고 x에서 제곱하면 x2 마이너스 x1 y2 마이너스 y1 제곱하는 거예요.
자, 26번에 1번이 지금 뭐냐면 그 신발끈 공식이라고 하는 그 공식을 사실은 유도하는 과정 같은 거예요. 사실은 이게. 신발끈 공식이 왜 그렇게 나올 수밖에 없느냐에 대한 이 공식이 증명인데, 그러니까 니네가 지금 일단 뭐 별로 궁금하진 않았지만 또 이게 또 열심히 궁금한 친구가 있기 때문에 말로 잠깐 설명할게. 어떤 느낌인 거냐면 보세요. A라고 하는 점하고 B라고 하는 점하고 C라고 하는 점이 있었어. 그래서 뭘 구했냐면 A하고 B를 지나는 직선의 식을 세운 거지. 얘가 점의 좌표를 x1, y1이라 하고 이 점의 좌표를 이제 x2, y2라 해서 그럼 A랑 B랑 지난 직선 식을 거기 세웠어. 뭐라고? Y 빼기 y1. 그럼 기울기는 뭐가 돼? x1 빼기 x2, y1 빼기 y2, 그 다음에 x 빼기 x1 이렇게 되겠지? 근데 지금 얘기한 건 뭐냐면 기울기를 이거 계수 제곱해야 되잖아. 근데 분수일 때 우리가 보통 이걸 그냥 제곱하나? 분모를 양변에 곱해서 x1 빼기 x2에 y 빼기 y1, 그럼 여기는 이제 y1 빼기 y2에 자 x 빼기 x1이어서 요게 x계수죠. 이게 y계수고요. y의 계수. 그러니까 이게 y의 요 아래 첨자 없는 게 이게 y니까. 그래서 얘 제곱하고 얘 제곱을 더해서 분모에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나이는 그런 형태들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직선식 세운 다음에 뭐 하면 됩니까? 자, 외부에 있는 점의 좌표를 이 x하고 y 대입해서 분자에 적어준 다음에 절대값 씌워주면 우리가 알고 있는 신발끈 공식이 나오게 된다. 근데 실제로 이렇게 세 개까지는 나오지 않는데 실제 학교 시험에 이런 경우가 가끔 나와요. 어떤 거냐면 우리 왜 선생님이 얘기했지, 변형된 신발끈 공식이라고 해서 0,0하고 왜 A, B하고 C, D 가지고 만들어진 도형의 넓이. 자, 얘기해봐. 민규야, 어떻게 되죠? 2분의 1?
AD 마이너스 BC. 그죠? 그러니까 이거 증명하라는 정도는 나온다고. 하나가 0,0이니까. 그럼 얘하고 얘하고 지나는 직선을 세운 다음에 방금 했던 것처럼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이용해서 유도하면 여기 있는 것보다 쉬우니까 실제로 나오는 경우 있다고. 이걸 유도해라. 넓이 구해라. 그 얘랑 얘랑 지나는 직선식 똑같이 세워주는 거지 뭐. 그러니까 점과 직선의 거리 공식 이용해서 계산해주면 나온다는 얘기죠. 분모가 이게 사라지고 이렇게 해서 한 번 정도 한번 직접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야.
수업시간에 써도
뭘 써도 되는데? 신발끈을?
네, 수업 시간에 써도 된대요.
아, 훌륭한 학교야.
아니, 안 물어봤는데 그래서 해라고 해서
자, 한대봉은 써도 된다고 했다니까 적극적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내겠다는 뜻이군, 그거요. 자, 넘어가서 184, 185페이지 중에 질문.
그 27번 같은 경우는 이거 1, 2, 2다 연립하는 것밖에 답이 없나요?
27번? 맞아. 세 직선을 연립해서 점 3개 구하고 아니면 이렇게 하면 되겠지? 야, 원래 27번에 1번은 지금 현재 문제가 직선 주어지고 직선 주어지고 직선 주어진 거니까 1번 직선하고 2번 직선하고 3번 직선이 있다 생각을 하면 그냥 1번하고 2번만 어떻게 해? 아니, 어쩔 수 없네. 교점 다 구해야 돼. 교점 다 구해서 1번, 2번 연립하고 1번, 3번 연립하고 2번, 3번에서 점좌표 3개 주어지고 그 다음에 얘하고 얘하고 떨어진 거리를 구해. 점과 점 사이 거리. 그 다음에 여기는 직선하고 요거는 점하고 떨어진 거리 구하고 꼭 곱한 다음에 반으로 나누자. 뭐 이렇게 하는 게 일반적인 방법이 되겠죠. 뭐 딴 건 없어. 쉽게 하는 방법은 없어. 없어. 자, 184, 185페이지 중에 궁금한 거 없어?
그 내심이 세 변으로부터 그 떨어진 거리가 같죠?
그치. 근데 그걸로 구하면 좀 어려워. 각의 이등분선을 이용을 해야 돼. 그러니까 질문하고 싶으면 질문해도 돼. 자, 28번에 1번에 대한 얘기를 한 것 같은데 이거 좀 어려운 문제긴 해요. 야, 무게중심 구하기 되게 쉽지. 외심도 상대적으로 구하기 좀 편하지. 근데 내심이라고 하는 것이 사실 구하기가 상당히 좀 까다로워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여기 지금 볼까? 28번에 1번. 야, 과제 안 한 친구도 잠깐 집중해서 봐봐. 내심 처음 설명하는 거니까. 야, y는 0이라고 하는 직선이 있었고 다행인 거야. 그나마 좀 직선 하나가 간단하니까. 그리고 기울기가 양수가 아니라 기울기가 음수인 직선 먼저 쓸게. 뭐가 있었냐면 자, 마이너스 4분의 x에 더하기 3분의 y는 1이라고 하는 직선이 있었고 또 기울기가 음수인 직선 하나 있었어. 뭐냐면 자, 5분의 얼마냐면 x 자, 더하기 12분의 y는 자, 1이라고 하는 이 세 개의 직선으로 만들어지는 삼각형의 내심의 좌표를 구해라. 근데 내심의 정의는 바로 뭐냐면 삼각형의 각을 2등분하는 각의 2등분선의 교점이야. 자, 그럼 니네 이거 빨간색 직선식 구할 수 있을까? 자, 이 안에 있는 점을 임의의 x, y라면 그 점은 얘하고 얘하고 떨어진 거리 같아야 되지? 각의 2등분선 성질을 하는 거야. 우리가 왜 이렇게 직선 직선 있으면 각을 2등분하는 직선 구해라라고 하면 떨어진 거리 같다는 거 이용해서 계산을 하잖아. 그 방법 이용해서 이 직선식을 구해줘야 되는데 근데 문제는 알겠지만 구하다 보면 뭐가 나온다? 두 개가 나와요, 이렇게.
근데 그림을 그려놓고 그러면 기울기가 음수인 거 하나 나오고 양수인 거 하나 나올 거냐, 그지? 그럼 그중에 양수인 걸 니네가 선택을 해야 된다고. 기호 양수인 걸 선택을 해야 된다고. 자, 그럼 이거 한번 요것만 구해볼까? 어떻게 하면 돼? 자, 봐라. 이 점의 좌표가 x, y라 하면 자, 얘하고 떨어진 거리. 아, 좀 극혐이다, 근데. 분수 좀 없애볼까? 12 곱하면 마이너스 3x 더하기 4y는 12가 되니까 5분의 그리고 x하고 y하고 집어넣어서 계산해 주시면 자, 3x 빼기 4y에 더하기 12의 절대값. 이게 얘하고 얘하고의 떨어진 거리죠. 점과 점 사이 거리 공식. 그 다음 얘하고 얘하고 떨어진 거리는 절대값 y죠. 그럼 식이 두 개 나온다고 넘겨서 풀마로 치면 그 중에 기울기가 양수인 거 선택해달라는 얘기지. 그럼 마찬가지로 또 누구랑 여기는 이 친구랑 이 친구의 각을 2등분하는 거 또 구해줘야겠지. 그 중에 기울기 음수인 거 똑같은 원리로 선택해 주겠지? 그거 두 개 연립해줘야 내가 원하는 내심좌표 나오게 된다. 그러니까 쉬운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내심이 제일 더러워, 내심이. 자, 무게중심 더하고 3으로. 외심 각각의 꼭지점하고 떨어진 거리 같다. 내심 기본적으로 더럽다. 각의 2등분선의 교점으로 접근해 주셔야 돼. 28번 1번. 기억해 둬야 돼. 뭐가 이거? 얘하고 y는 0하고 떨어진 거리. 근데 y값이 음수일 수 있으니까 절대값 y라고 하는 게 맞겠죠. 자, 여기까지가 이제 레드고 다음 페이지 한 페이지 남았는데, 자, 31번에 1번이랑 31번에 2번은 이 마지막 문제인데 이거 거기 있어. 기출의 고백이 있으니까 이건 그냥 기출의 고백에서 풀자. 알겠지? 자, 도형의 방정식은 여기까지 끝. 직선의 방정식.